이 드라마는 나 이계인의 생일날 지하차도에서 벌어진 무시무시하고도 놀라운 이야기다.
계인아. <laughs> 그리고 나랑 결혼해 줄래? 나랑 평생 함께 살래? <laughs> 계인아, 화났어? 내가 미안해.
아, 진짜
내가 오늘 이후부터는 행복하게 해줄게. 약속.
됐어.
<laughs> 아, 계인아, 너 그 먹는 거 좋아하잖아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가자, 가자.
먹는 거?
<laughs> 가자. <laughs> 아이, 근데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? 이러다 늦겠네. 아이, 안 되겠다. 좀 더 빠른 길로 가야겠다. <laughs>
빠른 길?
저쪽 지하차도로 가면은 금방이거든.
도지야, 저기 지하차도에도 물이 차 있는데?
어? 아이, 저 정도는 괜찮아. 오빠 믿지? <laughs> 자, 갑니다. 어? 뭐야? 계인아, 이거 시동이 꺼졌는데?
어?
잠깐만. 어? 시동이 안 걸려.
야, 도지야, 우리 어떡해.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러다 우리 완전 침수되겠어.
뭐?
도지야, 안 되겠다. 우리라도 일단 탈출하자. 그게 낫겠어.
아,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여기는 지하차도 중간이라고. 그리고 이미 밖에 물은 꽉 차 있어서 나가면 더 위험해.
그러다 차는 물론이고 우리까지 죽을 수도 있다고.
아우, 신이시여, 제발 저희를 좀 살려주십시오.
야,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니까.